뭐야. 그리고 장비를 바꿉시다. 이것으로. 가자. 내가 왜 볼베해머를 뜨냐면 되게 어려운 보스들은 약점이 냉기가 맞아. 왠지 모르지만 냉기가 약점이더라고. 미디르도 냉기가 약점이야. 아, 게일이, 게일이 약점이구나. 미디르는 모르겠다. 아니, 씨발, 저거 왜 내, 내가 그냥 느린 건가? 아니, 그만 때려봐. 아저씨 아파요. 미친놈아. 아, 고롱의 길 먼저 가야 되나? 죽어. 뭐야. 어우, 쉣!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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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아니, 아저씨. 그 사람 끼게 만들어 놓고 때리는 건 아니지 않아요? 개어이없네. 어쩔 수 없.
This spot marks her grave, but you may rest here too, if you like.
아니, 씨발. 안 가! 꺼져. 고릉의 물 먼저 갈 거야. 개새끼. 십새끼. <laughs> 안 가, 안 가, 안 가. 에이, 더러워서, 이 씨발. 아우, 씨. 야, 고롱부터 가겠습니다. 야, 고롱으로 가는 길 얻었지? 잠깐 있어봐. 어? 없네? 어? 어? 아. 여기로 가는 게 아니구나.
좀 될 줄 알았는데 역시 더 강해진 다음에 갑시다. 괜히 왕의 장작이 아니에요. 원래 대소고가 거의 마지막 단계로 가는 거거든. 대소고를 먼저 가나 용액이 용의 거기를 먼저 가나 먼저인데 일로부터 갑시다. 좀 더 강해지고 나서 어 갑시다. 예, 안 되겠네요. 앞잡이 하고 싶어요. 앞잡이 하게 해주세요. 앞잡이, 앞잡이, 앞잡이. 앞잡이 해달라고. 새끼야. 앞잡이 죽어도 안 시켜주네. 씨. 요정의 정원. 말만 요정이지. 어. 요정이 아니라 요왕인데. 어우, 극혐. 극혐! 여기 다 무시할 겁니다. 아, 아, 아. 어우, 쉣. 그 참 미친 새끼들 더럽게 많네. 아유, 씨. 내려와. 안 내려오네. 아이씨. 거지 같아가지고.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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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프 받아봤자, 씨. 저기 뭐야. 노예는 노예 새끼지. 아우, 이 새끼들 버프 받아가지고 한 번 안 죽는 거 봐. 씨. 극혐. 죽어.
이렇게 열고. 자, 바로 내려가서 귀찮으니까 바로 이 왕 잡으러 갈게요. 어, 무슨 성을 뭐 이따위로 만들어놨어. 어? 어이씨, 큰일 날 뻔했다. 너무 일찍 뛰어내렸는데? 음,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예상 밖으로 너무 일찍 죽어. 원래는 얘네들을 다 잡고 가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얍삽하니까 그러지 않겠습니다. 왜냐? 귀찮아요. 빨리 저거 잡고 딴 게임하러 갈 거예요. 어, 꺼져. 어, 오셀, 오셀롯인가, 오셀랏인가, 오믈렛인지. 어, 스킵. 아파. 참기. 응, 호구보스 hi.
Dear little Ocelot, where have you gone?
아, 잠깐만.
Are you hiding from me?
어, 수은, 수은, 수은.
Come out.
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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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은.
Come out. Don't be afraid. You were born a child of dragons. What could you possibly fear? Now, now, show yourself, Ocelot.
너 또 수은 써, 또, 또 수은 썼지?
My dear little Ocelot.
개새끼.
Ocelot!
니가 수은 써서 죽였잖아. 어이가 없네. 지가 수은 써서 죽였으면서 니가 수은 썼잖아. 덤벼. 잠깐만, 이거 저주냐? 몰랐네. 맨날 안 버, 안 맞을 버릇 해가지고. 어어어. 이말 저주는 좀 그래요. 너 생각보다 좋은 특수무기를 갖고 있구나. 몰랐네. 맨날 패턴이 호구여가지고. 어. 확실히 호구긴 호구구나.
어, 죽어. 얘가 제일 호구예요. 솔직히 저도 그냥 막 싸웠거든요. 짜증나가지고. 참기도 제세, 제때 안 쓰고 했는데 개쉽잖아요. 진짜 개호구예요 얘가. 다크소울 보스 중에 특수한 기믹을 포함해서라도 얘가 제일 쓰레기. 그만큼 약해. 아 잠깐 잠깐.
Well, speak then.
일단 그 요왕 거는 쓸데가 없어. 어. 다 팔면 돼요.
Ashen One.
Well, very well, then take.
일단 체력을 해주고
Farewell, Ashen One.
이제는 소울을 좀 남겨놓을게요. 왜냐면
What need?
어떻게 될지 몰라서. 강화 어딨지? 어, 이거 아닌데? 여기다 여기다. 세기석 원반으로. 얘도 세기석 원반 필요하네.
Pretty.
자, 걔 하나 걔 하나. 아직 여덟 시가 안 됐네. 여덟 시까지 할 거니까 한번 조금 더 합시다. 어. 지피고. 잠깐만, 저것도 있었나? 아, 없네. 갑시다. 과거로. 과거로 가고. 아우, 다 죽어있어. 한방 컷이 안 나네. 역시 용의 전사. 고령으로 향하는 길로 먹고. 아니네. 세기석 비늘. 갑시다. 세기석 비늘. 나와. 부연구 묘지.
가자. 장실석. 여기 그, 어, 얘네가 있는데, 그걸 잘 잡아야 돼요. 빠르게 안 잡으면 조지는데, 조졌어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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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독, 독. 야, 독, 새끼야. 독. 씨. 그지 새끼. 독으로 존나 때리네. 어우, 댕댕이. 여기 우리 개새끼. 아파! 어, 강아지 개 많은데. 와! 와, 강아지, 씨발. 아, 미친. 와, 강아지가, 강아지가, 씨발, 그로기 시키고, 저 새끼가 탈, 봉살 탈춤으로 마무리 쳤네, 씨발. 아, 개 극혐, 진짜, 여기. 한 명씩 끌고 와야지, 씨. 일단 상피, 좋아요. 때리고, 뒤로 한 대 때리고, 구르면서 때려야 되는데, 못 때렸고. 아파, 새끼야. 아, 더럽게 아프네. 아우, 무슨 봉살 탈춤을 그렇게 잘 쳐. 어, 앞잡이 하겠다. 아니, 씨발. 이 새끼들. 아니, 제발요. 아니, 씨발, 도살자 새끼들. 음. 여기를 몇 번이나 쳐가는 거냐. 아, 죽어. 아오, 한 번에 좀 죽어라.
아, 안되겠다. 니들부터 잡고 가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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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들. 좀 쉽게 쉽게 갈 것 같으면 좀 애들이 방해를 존나 해요, 그냥. 죽어, 강한 새끼야. 나 덤벼. 꼼수다, 새끼야. 못 때리죠, 저기. 오, 강한 새끼야. 오, 새끼들아. 아파, 새끼들아. 가나 새끼들. 존나 쳐 때리네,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보스도 못 가는데. 아, 덤벼. 잠깐만. 여기 꼈는데요. 끼게 만드는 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아, 더럽게 진짜 계속 쳐 때리네. 아우, 한놈 컷. 아우, 진짜. 방패가 쳐없으니까 난전에서 뭘 할 수가 없어, 할 수가. 막을 수도 없고. 세이브 기능이 그냥. 어, 더러워가지고, 씨. 각퇴, 씨. 뭐지? 여기 뭐 있지 않았나? 이 개발자들 배경, 배경 만들면 또 작업해야 되니까 꼼수로 배경 안 만든 거 봐. 그쵸? 이곳 꼼수. 빰빰빰, 빰빰빰. 아, 스발, 한 대 맞았네. 와봐, 새끼야. 못 오지? 어, 군다라서 못 오지.
센세, 제가 왔습니다, 드디어. 제가 왔다고요. 센세, 만나고 싶었습니다. 센세, 아픕니다. 어, 센세 많이 아파요. 아, 진짜 센세 참 더럽게 오래간만에 온 제사 그 참 좋게 봐주시네요. 센세, 그 방어력이 참 대단해요. 센세 아파요. 센세 어떻습니까? 저의 이 참기. 다, 당신을 따라 했다고. 어? 아니? 아, 씨발 군다 갖고 놀았더니 씨. <laughs> 씨발 카운 <laughs> 골로 갔네. 조심해야겠다. 여기서 멘탈이 깨져가지고. 응, 피했어. 어, 저 뒤에서 온다, 뒤에서. 응, 못 때려. 응. 회피. 아. 아, 오. 와, 저걸 쳐맞네. 센세 안 할게. 어. 일단 소울 먹고 시작하자, 우리. 아, 거참, 소울도 못 먹게 해주는 건 아니지. 사람 그, 어? 그 사람 정신 나갔다고? 꼽주는 거요? 어, 잠깐, 잡기? 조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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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야. 내가 만만히 보여? 개새끼.
넌 뒤졌어, 지금. 내가 이 타이밍도 못 맞출 것 같아? 좀 놀, 놀자고 했더니요? 존나 때리네. 아, 잠깐. 알았다. 아니, 씨발, 그만해, 씨. 개새끼야. 적당히 해. 어? 아니, 씨. 놀자고 쳐 때렸더니, 씨발, 죽자고 달려드네, 씨. 아이, 더러워서, 씨. 각태, 씨. 새끼. 존나 아파. 아니, 군단을 이틀을 한다고? 빨리 힐링 게임으로 넘어가야지. 야, 기사 덤벼. 어우, 너 좀 간, 간지나 보인다. 저거. 그거 얼마냐? 안 주냐? 저번에 주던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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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았어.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 씨, 집중력이 다 딸려서 씨발 참기도 안 하고 방, 막, 막기 쓰고, 어. 으. 저거만 먹고, 어, Satisfactory 하러 가자. 어. 지금 많이 해서 힘들다. 어, 안 된다, 지금. 어떻게 얘를 수천 번 싸웠던 적인데, 수천 번 아니고 수백 번을 싸웠던 적인데 그걸 못 잡지. 아니, 흑기사 패턴이 무조건 처음에는 큰 공격이라서 어, 잡기가 쉬운데 그걸 못 잡았네. 어쩜 정말 대단하다 나도. 내놔. 쇠망치
Wealth, a lot. Well, what?
구매. 이거 살까? 흑기사. 음...
네, 됐어.
Best not.
이거 해놓고. 어, 뭐야. 아직 안 온 거구나. 어. 집 가자. 응? 응. 아, 여기가 아닌데. 맞아. 집으로 가야 되지. 뚜루둔 뚠뚠. 군다창, 어, 굳이 필요 없어요. 내가.
Ashen.
Welcome, speak thine heart's desire.
아, 레벨업은 하지 않고.
Farewell, Ashen One. May the flames guide thee.
그대에게 불의 인도가 있기를. 음, 알았다. 올려놓고. 불의 장식이 하나밖에 없나, 내가 지금. 아, 나 하나 더 있다. 요미 있을까? 요민지, 요민지, 씨. 아, 이 새끼도 잤잖아. 음, 부악. 저희가 이제 망할 놈의 로스릭, 혹시 막보, 씨. 저기가 막보라서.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뭐 줄 거 없지? 애들한테. 성서 뭐 이거 있고 뭐. 어두운 구멍.
Ah.
내가 할 것도 없고. 음, 여기까지. 오케이, 끝!
Ashen One.
내일은 고룡의 길 가서 어 애들 잡고, 그 다음에 그 하멜셋 얻고, 하멜셋 얻은 다음에 이제 그거 할 겁니다. 과연 내가 이 하멜셋을 입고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하고, 그 다음에 다 근력이나 기력 올릴게요. 일단 기력이 너무 작아. 십밖에 안 돼가지고, 아, 기력이래. 지구력이 십밖에 안 돼가지고 세 대 흔들리면 끝나. 어, 적어도 네 대는 때릴 수 있게. 아니면 세 대, 어, 네 대는 때릴 수 있어야지. 너무 느려. 그리고 데미지도 너무 약해 지금. 기껏해야 근력이 삼십이밖에 안 돼서 최소한의 들 수, 그러니까 한 손으로 들 수 있는 양밖에 안 돼서. 오케이, 여기까지 끝.